나는 A급 아이디어를 가진 B급 기업가보다는 B급 아이디어를 가진 A급 기업가를 선택하겠다. 미국 컨설턴트 기포드 핀쇼의 말입니다. 저작권법은 아이디어와 표현을 구분합니다. 저작권이 보호하는 범위에 대한 대법원의 판례는요. 아이디어는 설사 그것이 창의성이 인정된다 하더라도 저작물로서 표현되지 않고요. 그것이 구체적으로 외부에 표현된 뒤에 그 표현물이 저작물로서 보호된다고 판시하고 있어요. 즉, 해리포터만큼 세상을 매료시킬 만한 이야기거리가 있는 사람도 그것을 글로 쓰지 않는 한 저작권을 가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이디어와 표현의 관계는 생각과 행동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귀한 것은 계획이 아니라 실천이에요. 디테일한 백 장짜리 사업계획서도 실천하지 않으면 한낱 종이에 불과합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리와 스케줄러가 공부의 보탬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공부 자체는 아니죠. 행동으로 옮겨서 구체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A급 계획을 가진 B급 노력가가 되느니 B급 계획을 가진 A급 노력가가 되어야 합니다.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삼백육십오 혼공 캘린더 B급 계획을 가진 A급 노력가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았지만 그녀는 그 사실을 주변에 알리고 싶어 하지 않았다. 그런 말을 듣고 주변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걱정하는 게 싫었기 때문이다. 남편 가족은 물론이고 심지어 자신의 부모한테도 알리지 않았다. 가족 간의 사이가 나빴던 것이 아니다. 친한 친구들조차 임종 때까지 그녀의 투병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하지만 상태가 악화되고 복수가 차기 시작하면서 남편 혼자서는 간호하기가 힘들어졌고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그녀는 자신이 암이라는 사실을 부모에게 이야기했다. 그 후 그녀는 남편과 함께 친정에서 지내게 되었다. 세상을 떠나기 오 개월 정도 전의 일이다. 복수뿐만 아니라 흉부에도 물이 차서 호흡조차 하기 어려워한 적도 있었다. 극심한 고통이 눈에 보였다. 하지만 그녀는 고통을 호소하지 않았다. 남편은 아무 말이나 해도 된다고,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하라고 이야기했다. 그러자 그녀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이렇게 대답했다.
고마워. 하지만 괜찮아. 내가 느끼는 걸 그대로 말했다가는 당신이 더 견딜 수 없게 될 것 같거든. 그녀가 눈을 감은 날이었다. 흉수가 갑자기 차올라 호흡이 가늘어졌고 곧바로 응급실로 옮겼다. 의사는 응급처치를 했고 남편에게 상황이 아주 심각하다고 말했다. 그녀와 남편이 개인 병실로 들어서자 이미 그녀의 어머니가 와 있었다. 이때 말을 거의 하지 못했던 그녀가 어머니에게 했던 말은 힘들 테니까 오늘은 일단 집에 돌아가시고 내일 다시 와달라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녀에게 그 내일은 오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마지막 모습을 어머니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병실에 둘만 남게 되자 그녀는 산소 마스크 너머로 남편을 향해 미안하다, 조금 힘들다 라고 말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난 것은 어머니가 병실을 나가고 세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서였다. 남편은 아내의 부모에게 먼저 연락을 하고 자신의 가족들에게도 처음으로 아내의 투병 사실과 죽음에 대해 알렸다. 다음 날 조용히 장례를 치르기로 했다. 그녀는 친정집으로 옮겨졌고 그날 밤 남편은 아내 옆에서 잠들었다. 몇 번이나 그녀의 얼굴을 만져봤다. 차가웠고 미동조차 없었다. 당연히 말을 걸어봐도 대답은 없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눈물이 나오지 않았다. 장례식에는 남편의 가족들도 참석했다. 남편의 어머니는 관의 가장자리를 붙들고 왜 내가 거기 있는 거니 하며 흐느껴 울었다. 그 목소리를 들었을 때 남편은 아내가 이제 이 세상에 없다는 걸 비로소 깨달았다. 정신과 의사였던 가미야 미에코의 삶의 보람에 대해라는 책에는 사랑한 사람을 잃은 젊은 여성의 수기가 몇 군데 인용되어 있다. 그 수기를 쓴 여성은 환자가 아니라 갑작스럽게 연인을 잃었던 젊은 날의 가미야 자신이었다. 그녀는 이렇게 표현했다. 와르르. 갑자기 무서운 소리와 함께 대지가 발밑에서 무너져 내리며 무거운 하늘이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나도 모르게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 안고 길 한가운데 털썩 주저앉아 버렸다. 끝을 알 수 없는 암흑 속으로 한없이 추락하고 있었다. 그는 아주 떠나버렸고 그와 함께였던 나도 지금까지 지녀온 생명력을 잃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것만이 아니다. 그와 함께 보내온 나날들마저도 모조리 사라져버린 것 같아 살아갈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다. 하지만 가미하는 동시에 이 책에서 영국의 시인 테니슨이 쓴 구절을 하나 인용했다. 테니슨은 이렇게 말했다. 사랑하고 그리고 잃는다는 것은 한 번도 사랑한 적이 없는 것보다는 행복한 것이다. 그렇다. 지금 나는 이 시인의 신음까지도 이해할 수 있다. 지금까지 말한 그녀는 오 년 전에 이 세상을 떠난 나의 아내 이야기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방금 나누어드린 글은 와카마쓰 에이스케의 슬픔의 비의 중에서 그녀라는 제목의 에세이였습니다. 슬픔의 비의라는 책 제목처럼 이 얇은 책 안에는 슬픔의 정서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듯 슬픔은 단지 슬픔이 아니죠. 그 안에 아름다움이 있고 의지가 있고 희망이 있으며 무엇보다 슬픔의 대상에 대한 글쓴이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냥 순도 백 퍼센트짜리 온전한 슬픔이었다면 오직 쓴맛 하나뿐인 음식처럼 손이 계속하지 않았을 거예요. 단맛과 신맛과 짠맛처럼 여러 가지 맛들이 조금씩 섞여 있기에 와카마쓰 헤이스케의 슬픔은 풍성한 맛을 우리에게 선사하고 우리는 또 그의 글 안에서 인생의 풍성함을 맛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자가 슬픔의 정서에 이렇게까지 천착하게 된 이유랄까요? 그런 것이 오늘 글에서 나왔네요. 사랑하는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죽은 자 앞에 선 산 자로서 그날 이후로 와카마쓰 헤이스케의 삶은 바뀌어 버렸습니다. 거의 뒤쪽에 실린 이 에세이를 읽으며 비로소 저는 와카마쓰 에이스케가 그동안 슬픔에 대해 했던 말들이 하나의 실로 꿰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 늘 함께하지만 그 슬픔을 느낄 때 그 슬픔의 대상이 곁에 함께 있는 것처럼 생각되기도 한다고. 그래서 슬픔은 그냥 치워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짊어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다 라고. 그 짊어짐이 있기에 슬픔은 슬픔임과 동시에 위로이고 용기이고 희망이 된다고 와카마쓰 에이스케는 말했었죠. 한 편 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진실에 관한 글입니다. 사람의 참된 됨됨이를 말해주는 것은 이력서에 적히는 몇 줄의 스펙보다 말로써 설명할 수 없는 그 사람의 개인적인 경험인 경우가 많아요.
전에 나누어드린 에리히 프롬 사랑의 기술에서도 절대적인 존재, 신이라는 것은 말로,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라 했듯이 와카마쓰 에이스케 역시 인생의 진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곳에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력서에 담아낼 수 없는 인생의 진실들. 내가 알아야 할 입장이 아니라 나를 알려야 하는 입장에 서 있다고 생각해보면 정보를 통한 인식이 얼마나 불완전하고 위험한지 분명히 느낄 수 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리려고 한다면 이력서를 제출해야 한다. 이력서에는 미리 정해진 항목이 있기 때문에 그저 거기에 답만 하면 된다. 즉, 글로 쓸 수 있는 정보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하도록 강요를 당하는 것이다. 입시나 입사 면접에서 면접관은 말 그대로 이력서를 눈으로 쓱 훑어보고는 몇 가지 질문을 던진다. 그런 질문과 대답이 잠깐 이어지고 잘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틀에 박힌 말을 한다. 이때 우리 마음속에서는 조용하지만 알 수 없는 상념이 솟구쳐 오른다. 아니야. 당신이 알았을 리가 없어. 거기에 쓴 게 나에 대한 것이지만 그것으로는 나를 다 알 수는 없다고. 진정한 나는 거기에 없단 말이야. 라는 내면의 소리가 들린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력서를 채우면서 어떤 항목의 칸에도 채울 수 없었던 사건들이 내 인생을 결정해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그런 이치가 사회에서는 통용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같은 짓을 몇 번이고 반복하면서 언제부터인가 이력서라는 틀 안에서 자신을 이해하려고 한다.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회사원들과 일을 해왔다. 세간에서 말하는 우수한 사람들과도 적잖이 만났지만 그런 사람들 중에서 오랫동안 같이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 지금까지 만난 대다수의 우수한 사람들은 이미 표현되어 있는 사실적 사고는 뛰어났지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거의 무관심했다. 어떤 일이든 그 밑바닥을 지탱하고 있는 것은 말로 쉽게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인 것이다. 슬픔의 경험 역시 그중 하나다. 슬픔의 빵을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인생의 진실을 알 수 없을 것이라고 노래한 사람이 있었다. 슬픔 속에서 빵을 먹은 적 없는 사람은 한밤을 눈물로 지새우고 빨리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 적 없는 사람은 아, 하늘의 신들이여, 이들은 아직 그대를 모를 것이요.
그렇다. 이 글의 원문은 괴테의 빌헬름 마이스터의 수업시대에 들어있지만 이 번역문은 젊은 시절의 스즈키 다이세스의 대표작 선의 제일의에서 인용했다. 번역문이 실로 훌륭하다. 다이세스는 훗날 선을 세계로 전파하는 불교학자가 된다. 그에게 있어서 선이란 처음부터 불교 종파의 명칭이 아니라 인생의 진실에 닿고자 하는 슬픈 소원을 의미했다. 그런 진지한 시도의 일리로서 그는 위와 같은 구절을 인용한 것이다. 이력서를 쓴다는 것은 지면 위에 쓸 수 없는 이야기를 생각해내는 일이라고 해도 좋을 것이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능숙하게 표현하는 것보다 자신의 인생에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깨닫는 편이 훨씬 더 중요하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와카마쓰 에이스케 슬픔의 비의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그리고 네이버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혼자 공부하는 사람의 필수품, 왜 이런 책이 지금까지 없었을까, 공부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요. 공부하는 방법은 이거다라고 설명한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또 책상에 올려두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삼백육십오 혼공 캘린더, 삼백육십오 공부비타민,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